간식 먹을까? 아가,
아이고 더워. 더워.
구름이 간식 줄까? 간식? 응? 우리 구름이 간식 먹을까요? 표정이 왜 그래? 간식? 구, 구름이 간식? 간식 먹을까? 우리 간식 어디서 먹어요? 구름이 간식 어디서 먹어요? 구름이 간식 어디서 먹어요? 아이고, 난리 났네. 아이고, 찾아왔네. 구름이 간식 어디서 먹어요? 옳지. 아유, 이뻐, 우리 구름이. 아빠가 먹기 좋게 이렇게 해줄게. 꼭꼭 씹어 먹어.
아이고, 아이고 내 더운 거.
아유, 정투적으로 먹네. 할머니 맛있는 거 만드시는 거. 할아버지랑 할머니 저녁 드셔야지, 그치? 우리 구름이 왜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아유, 우리 구름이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뻐뻐. 콩닥콩 갔어? 알았어.
아가,
뭐 왜 이래? 왜 저래?
할아버지 드라마 보시는 거보다 귀가 쫑긋해지네. 예뻐. 아유, 우리 구름이 부드러워라.
여기도 이렇게 놔줄게. 아가야, 아이고, 이쁘다. 맛있게 먹어.